초창기에 그 선배 문단 이제 선배분들하고 의토하고 했던 그런 것들은 초창기 때 좀 강했고요.
예.
그때 당시에는 이 문학들을 계속 할, 해갈 수 있을까 거의 약간 반신반의하는 그런 과정에서 책을 계속 만들었던 거죠.
예. 음.
좀 순, 순수하고 좀 무모한 것이죠.
예.
그냥 아주 단순한 반응이었어요.
예.
그냥 뭐 이 선배들 이야기하니까 또 제가 너무나 그쪽에 가까운 사람이고 일부, 뭐 일부이니까 그래서 큰 고민 없이 그 자리에서 그냥 한번 해보, 해봅시다 이렇게 시작한 일이었는데, 그래서 다행히 회사가 조금 시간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문학들을 창간하고 한 오 년 정도 지난 뒤 조금 조금씩 회사가 좀 많이 안정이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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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문예지도 사회적인 그 공기니까 어쨌든 어, 심미안 출판사나 문학들이 예, 여기에서 발생하는 어떤 수익 구조의 일부를 문학들을 통해서 사회에 환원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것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아예 마음을 그렇게 먹어버렸어요. 어느, 어느, 어느 순간에 제가 저희가 저희 회사가 막 이렇게 수익 창출을 하고 하는 것은 문학들 잡지로는 불가능하고요.
예.
저희들이 많이 했던 것은 예, 주위에 있는 대학, 뭐 대학에서 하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 예, 이런 일들도 더러 많이 했어요.
음, 음,
예, 거기에서 나오는 보고서 작업도 많이 했고, 이런 것들 다 이렇게
그쵸, 그죠. 예.
아.
번역하거나 해제한 것들이에요.
아.
소장 자료들, 예, 이런, 이런 그 지역에 나오는 고문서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음, 용역사업 같은 게 대부분 다 용역사업인데, 뭐 이런 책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책들이 다 그런 책들이에요. 중요한 책들이. 그러니까 이런 책들을 하면서 그 발생하는 수익, 수익, 또 대학의 어떤 여러 가지 프로젝트, 뭐 다 그런 거잖아요. 이것도 뭐 전남대 뭐 박물관 뭐 육십 년사 이런 책, 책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이런 책들을 하면, 하면서 그 거기에서 발- 거의 사실 사실은 저희는 거기에서 발생하는 수익금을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물론 이제 문학들이 지금 한 십칠 년 가까이 해오면서 그 문예지, 종합 문예지다 보니까 거기에서 파생하는 이제 뭐 시집이나 소설집 이런 것도 있긴 하죠. 시리즈가 이쪽에 있는 시집 시리즈고 이게 좀 시집 시리즈잖아요.
음. 문학들 시선.
시선들 또 뭐 여기 꽂혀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소설들이고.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문학들에서 발생하는 요거, 요거 가지고는 제, 사실 출판사 유지하기는 불가능해요. 네, 직원들 인건비도 안 나와요. <laughs> 지역에 있는 작가분들의 청탁 비율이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음.
그 거기 여기서 말하는 지역이라고 하는 건 이제 광주 전남 저희가 이제 여기에 근거지를 두기 때문에 그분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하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이제 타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 청탁을 하는데 주로 굉장히 신, 신인들한테 많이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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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말씀드렸던 소수자들 이야기를 제가 계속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소수자들 이야기는 지금까지 계속 책으로 두 번째 나왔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도 소수자들 연재가 되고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예, 이 코너가 지금 소, 예, 소수자들.
아, 예, 예. 아, 미혼모의 사랑, 십 대 미혼모.
예, 이번에는 십 대 미혼모 이야기인데,
박기순 열사 책도 여기서 나왔죠?
네, 여기서 나왔어요.
예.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소설 같은 경우도 되게 오월 뭐 이런 소설들이 물론 최근에 이제 뭐 한강 소설가의 뭐 그런 작품들을 많이 팔리기도 하고 했지만은 음. 대체적으로 오월 관련 소설 누가 지금 잘 안 읽거든요. 그러니까 출판사 타 지역에 있는 출판사들이 뭐 그 당시에 뭐 오월 관련한 그 뭐 자기 체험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오월에 맞춰서 책을 낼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계속 나오기도 하는데 창작품 문학 책 같은 경우는 다른 출판사에서 안 내려고 하죠. 안 팔리니까.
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한테 계속 그 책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음, 아, 음,
저희 안 낼 수도 없어요, 그런 책을. 왜냐하면 저희 출판사가 갖고 있는 지향점 중에 하나가 또 그거고.
음. 다른 일반 상업 출판사들은 그 오일팔이 지금은 이제 시장성이, 상업성이 좀 없다고 생각하는 거네.
예, 예. 없죠. 예. 그러니까 저희는 해마다 계속 꾸준히 그런 책들을 내거든요.
<laughs> 음,
예. 그런 것도 좀 저희 출판사 예, 특성 중에 하나고, 여기 뭐 아까 뭐 문학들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저희가 문학들 여기 보시면은 뉴광주 리뷰 같은 이런 이런 주연 같은 경우는 광주 이야기를 계속해서 저희가 싣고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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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우리가 광주 오월을 포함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지역의 개발 문제를 가지고 옛날 뭐 방직공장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다뤘는데, 이 뉴광주 리뷰에서 계속 그런 것들을 묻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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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주가 왜 민, 저 인권의 도시인가.
음,
그러니까 그런 계속 반문하고 되돌아보는 과정에서 새로운, 새로운 그 개념이 그가 플러스 되거나 또는 기존의 개념이 깨지거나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 새로운 광주의 어떤 광주에 걸맞는, 걸맞는 어떤 그런, 음, 정체성이 뭘까?
음.
그, 그런 것이 이제 문학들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서울은, 서울의 많은 출판사는 결국은 베스트셀러를 지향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책을 기획하고 그렇게 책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지역은 그렇게 그냥 어떻게 보면 상업적 측면에서만 접근을 했다가는 결국은 미-, 기반이 너무 약-, 허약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건 뭐, 뭐 몇 개월 못 가, 못 가지 않을까.
음.
그리고 뭐, 뭐 이를테면 자본금 한 일, 이억 준비했다가 그거, 음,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에 몰아넣고 그렇게 출판을 했다가는 뭐, 예, 오래 가지 못하고 망-, 망하겠죠.
음.
아니, 어느 순간에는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음.
예, 정리를 해야 되는데 가장 크게 나, 걱정되는 것은 문학들이에요. 만약에, 글쎄요, 제가, 제가 만약에 출판 일을 손을 떼면, 음, 문학들이 계속 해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좀 되거든요.
음.
음.
어쨌든 문학들을 생각하면은 어떤 식으로든 제가 계속 출판사 일을 좀 계속 관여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들고요.
음. 음.
아직 언제까지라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뭐 세워보지는 못했습니다.
음.
아마도 어, 하여튼 만약에 제가 손을 뗀다고 하면 문학들을 누군가가 맡아서 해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